학교폭력의 피해자와 가해자 하면 여러분은 어떤 모습이 떠오르십니까? 피해자는 평생을 트라우마에 시달리는 반면 정작 가해자는 언제 그런 일이 있었냐는 듯 탄탄대로를 걷는 모습. 굳이 드라마 속 연진이와 동은이까지 갈 것도 없이 현실에서도 빈번히 마주하게 되는데요. 이 모순된 현실을 바로잡기 위해서 이달 초에 시작된 새 학기부터 어쩌면 입시 제도보다 훨씬 더 중요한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이번 학기부터 신고 접수된 학교폭력 사안을 시작으로 가해 기록의 보존 기간이 배로 늘어납니다. 그동안에 학폭으로 출석 정지나 학급 교체, 전학 등의 조치를 받은 경우에 가해 기록 보존 기간이 졸업 후 2년이었던 것에서 앞으로는 4년으로 늘어나는 겁니다. 졸업 후에 삼수, 사수를 하더라도 여전히 학폭 사실이 기재된 학생부로 대입을 치러야 하고 2년제 대학에 입학한 경우는 취업에까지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졸업 직전에 심의를 통해서 삭제할 수 있는 예외 조항은 그대로 두었지만 대신 삭제 기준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기존엔 담임교사 의견서와 가해 학생의 선도조치 확인서 등만 있으면 됐지만 이제 피해 학생의 동의서가 반드시 있어야 하고 가해 학생이 제기한 불복 소송의 진행 상황도 확인해야 합니다. 쉽게 말해서 피해 학생이 인정하는 가해 학생의 진정한 사과가 관건인 겁니다. 사회에서도 그렇지만 특히 교육 현장에선 더더욱 처벌과 불이익을 강화하는 최종 목적은 예방과 재발 방지에 있습니다. 이번 조치가 학교 폭력에 대한 책임은 결코 졸업과 동시에 끝나지 않는다는 경각심의 확산으로 이어져서 연진이와 동은이는 오직 드라마에나 존재하는 이야기가 되길 기대해 봅니다. 정책의 자물쇠를 여는 열쇠말, 탄탄대로 가해자 이제 없다였습니다.